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송도 자이더스타 101동 41A 타입 2호 라인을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20층 이상이고요. 거실 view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은 41A 타입의 경우 3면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면, 그리고 두 면, 그리고 저쪽 세 면입니다. 이렇게 3면창이 바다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잭니클라우스 골프장 함께 보실 수 있으세요. 네, 단지 조경 함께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이 댁은 알파룸을 확장해서 거실이 상당히 넓은 댁입니다. 알파룸 확장한 세대 찾으시는 분 흡족하실 거고요. 이곳 주방 보시겠습니다. 네, 이쪽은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이고 이 댁의 경우 이렇게 되어 있으세요. 여기는 수납장입니다. 보시고 가실게요. 네, 다 되어 있으세요. 네, 수납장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러시고 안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용 욕조 여기 위치해 있는 모습 보시고 가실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화장실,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네. 네. 안방에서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이죠. 대부분 그렇듯이 두 번째 방에는 옷장이 따로 없고요. 안방과 세 번째 방이 붙박이가 있습니다. 지금 세 번째 방입니다. 네, 붙박이 있죠? 그러시고 view는 city view, 단지 view, 바다 view 함께 보실 수 있으세요. 네.
그러시고 입구셨고 이쪽이 이제 현관문이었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들어오셔서 오른쪽 그리고 바로 복도 지나서 거실 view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여러분 문의 주세요. 좋은 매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연락 주세요.